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일 아침입니다. 주의 은혜가 함께 하시고 오늘도 새벽 기도합니다. 온 성도가 은혜 받게 하시고 우리 가족들 다 축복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수요일 날 아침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제가 읽습니다. 내용이 조금 돼요. 따라오세요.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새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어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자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 하지 못하겠노라. 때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물 아귀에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예, 여기까지. 섭리안에서 만남, 야곱이 받은 짧은 위로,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지금 새벽기도 은혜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에 끝나죠. 자, 에, 한편 새벽마다 우리가 어, 이렇게 온라인으로 큐티를 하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계속 올립니다. 오늘 아침에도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야곱이 이제 그 형 에서와의 충돌로 인해서 부모님이 이쪽 밧단아람 하란 땅으로 야곱을 빼돌렸잖아요.
자, 먼 길을 오다가 베델에서 하나님 만나고 사닥다리 은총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보장을 받고, 그리고 이제 드디어 하란 땅에 왔습니다. 뭐 한 팔백오십 킬로미터에서 천 킬로미터 정도로 추측되는 아주 먼 길, 대충 잡아 이천 리. 야, 서울서 부산까지가 천 리거든요. 그러니까 서울서 부산가는 두 배 이상 큰 먼 거리를 걸어갔어요. 걸어갔어요. 아, 한 달 더 걸렸겠죠. 예, 한 달 더 걸렸어요. 어, 그렇게 먼 길을 걸어서 야곱이 물어물어 왔습니다. 자, 어느 우물가에 <laughs> 왔어. 이 성경에 본 우물가의 사건, 리브가가 아, 이제 그 이삭과 만나게 되는 그 엘리에셀 중매 사건도 우물가에서, 그리고 오늘 이 야곱이 삼촌 라반과 그의 딸 라헬, 자기 아내가 되죠, 만나는 것도 우물가에서, 그리고 모세가 이드로의 딸을 만나는 것도 우물가에서, 예수님은 수가성 여인을 우물가에서 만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우물은 영적으로 성령을 상징하기도 하고 또 교회를 상징하기도 하고 성전을 상징하기도 하는 영적 의미가 있어요. 어쨌든 간에 그렇게 만나게 됩니다. 자, 여길 왔더니 많은 양떼들이 있고요. 목자들이 물을 에, 우물에서 그 양을, 아, 물을 길러다가 양들을 먹이고 있는 거라. 근데 아직 저녁 때는 아닌 것 같고, 대충 잡아 제 생각에는 오후 한 두 시나 세 시쯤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아직 양떼를 모일 때, 모아서 우물을, 물을 먹일 때는 아니고, 그래서 야곱이 그 사람들에게 아직 저녁 때가 아닌데 양떼에게 풀을 먹이고 와서 이 물을 먹이면 되지 않느냐 그렇게 물었더니 그 사람들 한 말이, 아, 이거 혼자 이 우물 그 돌멩이를 치우지 못하고 여러 목자들이 모여야 그 돌을 치우고 그 속에 내려가서 물을 먹기 때, 보기 때문에 우리가 모이는 거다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그쪽의 우물은 깊고요, 그리고 입구를 큰 돌로 막아놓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목자들이 와서 남의 물을 훔쳐 먹으니까, 훔쳐 먹으니까. 그래서 훔, 이렇게 도둑 맞지 않게 하여 막아놨고, 그 우물을 아는 사람들, 목자들끼리 모여서 물을 먹는, 퍼먹는, 퍼먹이는 그런 에, 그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거기서 그 사람들에게 물어요. 혹시 이 지역에 라반이라고 하는 사람을 아느냐? 지금 야곱은 외삼촌 찾아가야 되니까. 아, 안다는 거예요. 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목자들 하는 말이 그의 딸 라헬이 저기 지금 양을 몰고 온다는 거라. 그러니까 그 라반의 직업은 목축업이었고요. 그 딸들도 양을 치는 목자였음을 알 수가 있죠. 목동, 목녀, 목자. 어쨌든 그 라헬이 양을 쳤어. 양을 쳤어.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칠 절에 보면 어, 이제 그 풀을 뜯게 하라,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에요. 아니, 시간이 안 됐다. 자, 한편 라헬이 거기 왔어요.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 우물가에 양떼를 몰고 왔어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 이게 뭐 옷이 그 당시 좋았겠어요? 그야말로 아주 초라한 옷을 입었고, 머리가 무슨 빗어 넘겼겠어요? 그냥 뭐 때가 범벅이 되고 뭐 얼굴에 이렇게 그 때국물이 막 흘렀고, 그러면서도 눈동자는 맑고 얼굴은 예쁘고, 아, 그리고 이 풀밭을 해 다녔기 때문에 뭐 어, 그 정갱이라, 정강이라든지 이런 데 막 어, 풀에 긁히고 뭐 그렇겠죠. 저 시골 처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선시대의 시골 처녀, 그리고 오륙십 년대의 시골 처녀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순박하지만 에, 그러나 또 열심히 일하는 그런 처녀가 지금 양들을 몰고 오는 거라. 야곱이 외삼촌 라바의 란의 딸 라헬, 아, 그리고 그래서 서로 만나요. 아, 얼마나, 얼마나 반갑고 그래요. 왜냐하면 에, 라헬은 그 라반의 딸이고 야곱에게는 그 외삼촌이고 라반이, 그리고 외삼촌의 딸이니까 외사촌, 외사촌, 여동생, 여동생. 반갑죠. 외갓집 쪽으로 사촌 여동생이에요. 친가 쪽으로 사촌이 있고 외갓집으로 사촌이 있는데 외삼촌의 딸이라 반갑죠. 근데 처음 보는 여자예요. 처음 보는 여자. 아마 라헬이 몇 살일지 모르겠어요. 뭐 스무 살은 넘었겠죠. 그리고 야곱도 나이가 먹었고 두 사람이 만난 거라 너무 반갑죠. 이 가족이요 친척이라는 걸 알면 천만원도 반가워요. 그래서 그냥 내 식구처럼 금방 가까워지죠. 그래서 라헬이 여자였기 때문에 그 돌을 옮기고 양들 물을 먹이는데 벅차, 힘에 겨워. 그래서 야곱이 돌을 옮겨주고 물을 퍼다가 양들에게 다 먹였어. 다 도와준 거죠. 도와준 거죠. 십일 절에 보면 라헬에게 입 맞추고 둘이 소리내어 울었어요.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아, 그, 어, 이천리길을 걸어 걸어 물어 물어 그야말로 죽음의 위기를 몇 번씩 넘기면서 여기까지 와서 친척을 만났으니 얼마나 반가워. 그리고 야곱의 목적지는 바로 이 라반의 집, 그렇죠? 어머니 리브가의 친정집, 거기 가는 거야. 근데 여기서 만났으니까 얼마나 반가웠어요. 얼마나 반가워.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죠. 그래서 거기 보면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했다. 누가? 야곱이 자기의 신분을 밝히는 거예요. 자기의 신분과 가족 사항을 밝혔죠.
그랬더니 라헬에게 막 달려갔어요. 누구한테 달려갔겠어요? 아, 아버지한테 달려. 아버지한테. 그 아버지가 누구죠? 라반. 사실 이 라반은 못된 놈이야. 앞으로 나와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아버지에게 알렸더니 라반이 생질 야곱. 야곱은 또 이 누나의 아들이니까 조카지요. 조카. 아, 촌수로 삼촌 관계야. 삼촌 조, 에, 삼촌, 삼촌 조카. 그리고 이 라반은 야곱에게 왜 삼촌? 삼촌. 삼촌 이게 일촌, 이촌, 삼촌이. 그래서 그래요. 자, 그래서 달려와서 영접하고 안고 끌어안았죠. 포옹했어요. 입 맞추고 키스했어요. 자기 집으로 인도했다. 그래서 야곱은 그동안에 그 자기 어머니 리브가가 형하고 자기 둘을 낳은 거, 아버지도 건재하신 거, 할아버지는 돌아가신 거, 아브라함은 돌아가신 거, 이런 거 쫙 얘기했어요. 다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라반이 참으로 내 혈육이다, 혈육이다. 반갑죠. 기쁘지요. 몇십 년 만에 리브가의 소식을 들었으니 라반 자기 여동생에 대한 소식 들었잖아. 반갑고 거기서 아들이 나가 태어나가지고 이 온 게 <laughs> 얼마나 반가워, 얼마나 반가워. 야, 그런데 한 달 동안 그 집에 이제 거주하게 됩니다. 그냥 그냥 무료로 먹고 그냥 일할 수 있은 거죠. 친척 집에 와서. 그 다음서부터는 다른 상황이 전개가 됩니다. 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면밀하게 야곱을 인도하고 계신 거. 에, 저쪽 루스 베델에서 사닥다리 하나님의 사자들이 지켜주고 하나님이 보좌 위에서 야곱에게 어디를 가든지 함께 하겠다. 그리고 이제 너를 복을 주겠다. 너가 누운 이 땅을 너와 너의 자손들에게 주겠다. 그것은 여기에 국가를 세우게 하겠다. 그런 약속이었어요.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주도 면밀하게 야곱을 인도하시고 그야말로 이 이천리 타관길에서 전혀 낯선 땅에서 어느 물가에서 자기 외갓집 딸을 만나게 하시고 외갓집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정확하십니다. 세밀하십니다. 그리고 주도 면밀하시게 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볼 수 있죠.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합니다. 근데 야곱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걸어가는 길을 하나님 인도하십니다. 여러분이 사는 그 장소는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예요. 우리 은혜교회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하신 거예요. 여기서 만난 사람들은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의 인생길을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지는 궁금해요. 그건 미스테리언이에요. 수수께끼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우리 인생 최후를 어디 가서 마칠지 그건 아무도 몰라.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야. 그러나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 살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이 현실에서 충실한 거 중요합니다. 한편 한편 야곱과 라반의 만남, 야, 이제 그러나 이 만남이 순탄한 만남은 아니에요. 이 만남이 행복한 만남은 아니에요. 이 만남이 시작 한 달 동안은 그냥 그냥 지나갔어요. 짧은 위로밖에 안 돼. 이제부터 이 야곱은 이 집에서 아주 지루하고, 그리고 이 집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돼. 물론 라헬을 얻기 위하여 그는 칠 년을 하루처럼 사랑하는 가운데 살았지만은, 그러나 이십 년 사는 동안에 그는 많은 어려움을 겪어요. 그것은 훗날 야곱이 한 족장으로 크게 축복의 주인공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은 그를 훈련시키는 과정, 연단의 과정이었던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축복할 때 엄청난 연단과 시련을 통하여 하나의 작품으로 만드시고 하나의 인물로 만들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이제 그 아직 사기꾼의 기질, 형에게 장자권을 거의 뺐다시피 한 거나 아버지의 축복 기도를 도둑질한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여기 외갓집으로 왔지만 여기서 그는 또 사기를 당해. <laughs> 그러면서 그 자기의 인본주의적이고 육체의 소욕을 쫓아 살던 자기가 훗날 무너져, 그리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영적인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고 하나님의 거룩한 족장으로 쓰임을 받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릇을 쓰시되 그냥 쓰지 아니하시고 곱게 다듬어서 쓰시고, 하나님은 어떠한 그릇을 쓰시되 재목을 쓰시되 그냥 쓰지 아니하시고 다듬어서 쓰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야곱은 지금 이곳에 그냥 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야말로 육군 훈련소에 훈련시켜라 시키려고 집어넣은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잘 다듬어져 가고 훌륭한 인물로 태어나게 됩니다. 어쨌건 섭리 안에서 하나님은 한 인간을 인도하셨다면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인도하심을 굳게 믿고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성실하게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훈련받으며 쓰임받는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큰 은혜 안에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